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라. 아멘. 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용서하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용서한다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얼마나 필요하죠. 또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제가 어제 우리 친척 가운데 한 분이 어제 급하게 고향을 가야 하는데 그 길목에 차가 주차를 해서 가지 못하고 고통받은 얘기를 하는데, 그 차가 오랫동안 길을 가로막고 있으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니까 그 마음이 견딜 수 없었다고 합니다. 내가 용서하라고 했더니 그게 쉽지 않다고 말하면서 그 괴로워하는 것을 제가 보면서 용서한다는 것이 절대로 쉬운 게 아니구나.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는가? 그것이 새삼 새롭게 느껴지는 겁니다. 죽는 만큼 힘든 것이 용서하는 것이다. 아니, 죽음보다 오히려 더 힘든 게 용서하는 것이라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얼마나 주차 문제로 말미암아 상대방은 또 여기에 대해서 그것을 갑질하고 고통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에 고발하고 이래서 일이 아주 복잡하게 될 때 제가 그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권고했습니다. 무릇 죽고자 하는 살고 살고자 하는 죽는다는 말씀. 이 말씀 따라서 제가 권고를 드렸습니다. 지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지는, 이기는 것이 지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서로 충돌하고 나면 어느 누구도 그게는 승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상처뿐인 패배자밖에 없습니다. 하는 그런 말로 제가 권고를 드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 명절 맞아서 우리 가족과 친지를 만나는데 기쁘게 만나면 너무나 당연하고 좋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 어떤, 어떤 불씨가 있고 또 만나서 대화하는 가운데 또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절을 오히려 괜히 만났다, 만나기 싫어서 만났는데 아우 힘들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명절이 그걸 푸는 날입니다. 용서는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하면 구원의 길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용서에 근거한 것입니다. 내가 그냥 잘못했다고 하는데 그가 용서하지 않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가 아무리 회개를 한다 해도 하나님이 안 받아주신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께 나와서 물었습니다. 주여, 형제가 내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할지라. 일곱 번을 용서해 준다. 용서한다 할 때 일곱 번이라는 이 말은 사실은 좀 많이 용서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유대인들은 일반적으로 두 번 용서하면 된다. 내가 하루에 있는 사건이죠. 두 번 용서하면 된다. 이렇게 일반인은 생각했지만 랍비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하루에 세 번까지는 용서가 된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아모스의 그 근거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타작기로 타자가 될 길르앗을 압박하였습니다. 아모스 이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서너 가지 죄인데 이 서너 가지 죄를 얘기했는데 이 성경을 잘못 이해해가지고 서너 가지 죄인데 세 번 정도 용서하면 된다 이렇게 자기들 나름대로 해석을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 사도는 그런 유대인들의 랍비의 얘기보다도 훨씬 더 크게 일곱 번 용서합니다. 예수님께 당연히 칭찬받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달랐습니다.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라. 일곱 번 용서하는 게 아니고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그럼 칠칠 사백구십 번만 하는 게 아니고 이라도까지라도 할지라 이랬습니다. 이 용서는 뭡니까? 정말 회개하면 무한대로 용서하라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하루 동안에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 용서합니까? 한 번 용서도 힘들 때 두 번도 아니고 일곱 번 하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 거꾸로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용서하십니까? 아, 어떻게 죄를 져 부족하고 이래도 회개하면 일곱 번뿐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그게 성경에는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천국은 그 종들의 결산하려 하던 어떤 인 같으니 결산할 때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 내가 가, 갚으리라 하거늘. 여기에 일만 달란트 빚이다. 여러분, 우리, 우리 돈으로 환산해 보면 쉽게 이 돈이 얼마나 큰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일 달란트가 어떤, 어떤 정도냐면요, 노동자의 평생 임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이거든요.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의 품상입니다. 그 당시는 뭐 일 년 삼백 일 하면요, 거의 이백 일의 임금이, 이백 일. 그래서 이백 일 임금이 아니고 이십 년, 이십 년의 임금이, 이십 년 임금입니다. 대단한 액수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로마 정부에서 이 팔레스타인 지역, 그렇게 이스라엘 땅과 지금 있는 뭐 이라크, 요르단 그 지역을 다 포함해서 이게 팔레스타인이라고 말합니다. 이 지역에 일 년의 세금이 얼마냐? 팔백 달란트입니다. 그러면 한 사람이 이 진 빚이라고 하는 상상도 안 되는 빚입니다. 우리나라 국가 세금이 얼마입니까?
근데 한 개인이 어떻게 그 엄청난 빚을 지겠습니까? 이건 하나의 상징적인 말씀입니다. 이 일만 달란트는 상상도 못할 엄청난 돈인데 바로 이것은 우리가 지은 죄를 말합니다. 우리가 지은 죄값은 일만 달란트, 그냥 하나의 예로 표현했지만 우리의 지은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면 일만 달란트 훨씬 더 이상이죠. 그런데 한 종이 자 갚으라고 했더니 엎드려 절하면서 내 그, 그 주인이 말합니다. 아내와 내 몸과 아내와 자식과 모든 것을 다 팔아 갚아라. 그러니까 안 갚으면 이 주인에게서 주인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참아주소서 내가 다 갚겠습니다. 갚을 능력이 없어요. 이십칠 절 보니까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주, 보내며 그 빚을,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불쌍히 여기서 아무것도 받지 않고 다 탕감해 주었어요. 이십팔 절 보니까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며, 아니 용서받고 가보니까 가다 보니까 백 데나리온, 이거 뭡니까? 일만 달란트 거의 육십만 분의 일입니다. 이건 뭐 그 용서받은 돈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동료를 만나니까 막 목을 딱 잡았어. 잘 만났다. 빚을 갚아라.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서 갚으리다. 이 모습 보니까 아까 저게 주인에게 이 종이 엎드린 것과 같은 모습 아니겠습니까? 좀. 그런데 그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고발해가지고 옥에 가두버렸어요. 그 동료들이 그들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럴 수가 있나? 아니 일만 달란트 용서받고 탕감받았는데 어떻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기 동료를, 그것도 뭐 하루나 이틀 지난 것도 아니고 바로 그 나가서 나가다가 나가다가 그를 옥에 가두었다. 그래서 주인에게 알렸어요. 야, 이건 아니야.
삼십이 보니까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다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같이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겼는데 너가 받았으니까 너도 그 받은 가운데서 이렇게 베풀라. 당연하지 않냐. 주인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나 그를 감옥에 잡아넣었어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에게 이와 같이 하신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용서한 우리는요, 이 땅에 아무리 내게 잘못했다 하더라도 내가 빚, 값, 내가 용서받은 일만 달란트에 비해서 육십만 분의 일, 육백만 분의 일, 육천만 분의 일, 여러분, 그 정말 아주 사소한 겁니다. 사실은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은 몰라도 사실은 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우리가 그것은 사소한 것이라고 말해도 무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자, 보십시오. 성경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걸 베풀었냐면 사랑을 베풀었어요. 사랑을. 하나님. 그리고 기독교는 사랑이에요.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다루는 건 사랑이에요. 근데 요한일서 사 장 십사 절 보니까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 아니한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다. 이 사망이 뭡니까? 멸망이죠. 멸망. 죽는 게 아니에요. 다 우리는 이 땅에 육을, 육이 죽지 않습니까? 그 육의 죽음이 아니에요. 영원한 멸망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사랑함으로 사망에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너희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않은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용서 못 받는다는 겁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니 살인한 자마다 영생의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한 줄 너희가 아는 바라. 영생이 그 안에 없다는 겁니다. 미워하는 것은 성경은 이렇게 합니다. 살인. 사람을 죽여서가 살인이 아니고 성경은 그 마음의 동기, 씨앗, 그게, 그게 미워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미움이 커져서 사람을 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미움의 싹을 처음부터 잘라버려야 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목숨 버린다는 말이 뭘까요? 형제를 위해서.
사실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려고 목숨 버리는데 내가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정도가 되어도, 아니 목숨 버려도 사랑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독교의 선교사를 보면 복음 전하면서 순교당한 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왜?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복음 전하는 거예요. 가면 분명히 그들을 통해서 엄청난 핍박받고 죽을 줄 알지만 갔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 이게 정말 복음만 전하는 게 목숨 버리는 거 아닙니다. 사랑하는 게 목숨을 버릴 만큼 힘들다는 겁니다. 목숨 버릴 만큼. 십칠 절 보니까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살아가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살아가는데 저는 오늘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사실 우크라이나 사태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우리 교회가 작은 위로금을 보내야 되겠다. 그 제가 마음에 생각했고, 오늘 오후 예배 때 또 드린 헌금은 그리로 보내려는 생각입니다. 우리는요, 고통받는 자에게 할 수 있는 것, 우크라이나만큼 큰 고통받고 있는 자가 이 지구상에 없을 것 같아요. 너무나 너무나 지금 비참해요. 추위, 그것은 큰 아픔이 아니고 계속해서 러시아의 폭탄이 쏟아지니까 죽고 중상당하고 그 배고프고 이런 건 말도 못하죠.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얼마나 용서하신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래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철같이 희게 되리라. 내가 너희들이 회개한다면 다 용서하겠다. 깨끗하게 용서하겠다. 눈과 같이 양털같이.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은 우리를 용서하게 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로마 사 장 이십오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내줌이 된 건 십자가에 죽었다는 말입니다. 또한 우리 의롭다 하게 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럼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우리 예수님께 용서받고 그 용서의 공로로 의롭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과 관계가 다 회복됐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앞으로 살아가는 삶 가운데 나타날 뿐 아니라 장차 그 영광에 들어가는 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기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죄인의 기도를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죄인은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하면 영원히 버림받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우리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신 기도문에 용서가 굉장히 강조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의 기도는 용서가 전제가 되는 기도입니다. 용서받아야 우리는 죄사함받고, 용서받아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용서받아야 응답됩니다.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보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게 주기도문 끝인데 연결해서 그 다음 이 구절이 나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그냥 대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일만 달란트 말로 할 수 없는 용서를 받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용서해 줘야 됩니다. 저는 이 시간에 정말 다 모든 것을 용서합니다. 혹시 그리고 제가 잘못한 모든 분들에게 가족을 비롯해서 용서를 빕니다. 실제로 그렇게 살겠습니다. 저도 용서받기 원합니다. 이 땅에 용서하지 못할 죄인은 없습니다. 왜? 주님이 다 용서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용서하겠다 못하겠다 그렇게 못합니다.
여러분, 용서란 천국 가는 자의 필수 신앙입니다. 용서 못하면 내가 용서받지 못하니까 천국 못 가는 거예요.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여러분, 용서하고 살아가면요, 가정이 천국이에요. 용서하면요, 교회가 천국이에요. 용서하면요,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사람 관계가 너무나 아름답게 풀려집니다. 상처뿐인 아픔을 가지고 살지 말고 우리는 용서함으로 사랑으로 품어줘야 할 줄 압니다. 회개하면 천국이 온다 했죠? 용서하면 천국이 옵니다. 우리 용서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명절에 만나는 가족들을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그들은 나에게 눈꼬리를 올리면서 바라본다 하더라도 나는 웃으면서 대해주고 이 명절이 정말 따뜻하게 손잡아주는 사랑의 명절이요, 용서의 명절이요, 위로의 명절이요, 또 격려해주는 명절이요. 그래서 그 가슴속에 분노로 응어리신 이 정말 북극의 얼음 같은 이 동토의 심령이 녹아져야 됩니다. 우리 용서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